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12번째 강의로서 언약의 여러 세대 분류부터 시작해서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성경을 연구하고 신학을 연구할 때에 세대라든가 또 심지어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든가 우리 나름대로 구분을 합니다. 그거는 우리가 서열상 또 방법상의 문제일 뿐이지 항상 하나님 안에서는 동일하고 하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한 분 하나님이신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가 먼저 이걸 알아야 합니다. 이 한 가지를 너희가 잊지 말라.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잊지 말라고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겠습니까? 그러니까 수치 개념은 우리에게 계수되는 개념일 뿐이고 하나님 안에서는 항상 현재라는 걸 우리가 알고 전제로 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더더구나 믿음이라고 하는 것 더 그렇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지난번에도 얘기한 바와 같이 우리가 믿음을 현재적인 것으로 가지고 해석하면 잘못된 말입니다. 왜 그러는가 하게 되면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아브라함을 불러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당대에 모든 것을 성취해 주시기로 약속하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이르는 곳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네가 밟는 곳을 다 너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그 아브라함 시대는 한 채 땅도 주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는 전체가 파란만장했던 곡절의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역사 연대기적으로 보았을 때 1000년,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무려 2000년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하게 되면 항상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특히 기복신앙론자들이 그걸 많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당장 내가 이제 어떤 기복적인 축복을 받았을 때 내가 이제 믿음의 보람으로 느끼고 믿음의 성취로 느낍니다. 그거는 잘못된 개념입니다. 우리가 원리상의 축복이라는 것은 기복적인 개념에서 해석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는가 하게 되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분명히 볼 때 그의 생애를 통해서 그에게는 이제 그의 생애를 통해서는 주어진 축복이 우리가 기대할 만큼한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손들은 이제 약속되었던 아브라함이 점령했던 지역을 전부 땅을 유업으로 받아서 정복할 수가 있었고 또 전 세계의 인류 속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이 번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메시아 왕국이 아브라함의 후손에 의해서 성취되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이렇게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과의 약속의 중심의 개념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걸 우리가 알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적인 사건적인 어떤 우리 기복적인 의미에서 원리가 아닙니다. 최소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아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영원한 천국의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 걸 전제로 한 내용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언약의 세대를 여러 세대로 우리가 분류해서 이야기한다 하는 것도 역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안에서는 현재고 하나이로되 우리가 시대적인 분류를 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분류해서 편의상 연구하는데 이렇게 한다. 이런 의미에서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의 여러 세대에 대해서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이루어진 역사의 사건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로 이렇게 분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 시대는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로 이 언약의 최초의 계시가 노아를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것이 자연적인 이 사건, 언약의 최초는 하나님의 계시로 되었는데 그 다음에 노아로 인해 가지고 자연의 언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언약의 최초의 계시가 드러났다는 것은 바로 천지 만물의 창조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 만물을 창조하심으로 하나님이 자기의 존재를 드러내시고 이 모든 것들을 관리하신다는 섭리, 즉 형식의 모든 걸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인간들이 이제 타락해서 죽게 되었는데 이 죽게 된 우리 사람들을 구원하시는데 노아 홍수로 인해 가지고 죄값을 쓸어버려야 할 것입니다. 그러지만은 이걸 쓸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이제 노아를 통해서 다시 회복시켜주는, 즉 노아 방주에 들어갔던 여덟 식구가 살아남으로써 자연이 보존됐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들이 생명의 보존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서 세 번째는 아브라함과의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선택의 의미입니다. 노아는 일반적인 의미고 자연적인 의미입니다. 그러지만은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돼서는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유기, 즉 버리심, 선택하지 않음이라고는 두 갈래가 확실히 분명하게 선을 그어서 양면으로 갈라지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세를 통한 시내산의 언약입니다. 시내산의 언약이라는 것은 율법입니다.
바로 이 율법은 뭘 전제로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켜가지고 구원된 하나님의 자녀를 이제 구원시켜서 이 천국운동을 일으키기 위한 구원사역의 출발의 기준이 이 출애굽과 출애굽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사건의 내용들. 그래서 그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선민들이 지켜나가야 할 이 대의의 법의 기준을 세워 설정해 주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대충 이렇게 해서 구약 성경에서 나와 있는 대로의 언약의 최초 계시와 노아와의 자연 언약과 아브라함과의 언약, 그 다음에 시내산의 언약, 이렇게 분류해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원리의 내용으로 봤을 때는 신약시대의 이 계시의 내용과 똑같습니다. 언약의 내용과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신약시대에 우리가 통해서 분류해 보았을 때 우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의 구원이 이제 신약시대로 우리가 분류해서 해석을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운동의 사건입니다. 교회운동입니다. 우리가 교회운동을 일으킨다고는 이것은 신약교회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즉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날 우리 신약교회가 꼭 두 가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 현대자유주의 일부 신학자들에게서 기독교 사회주의 운동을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칼 막스 엥겔스가 1882년에 공산당 선언을 할 때에 그 사람들이 주장한 그것입니다. 모든 교회들을 타파해버리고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 말씀하신 사랑이라는 그것만 가지고 이상적인 기독교 사회주의 국가를 이루는 것이 목적이라고 해서 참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종국적인 목적의 운동은 그것이 아닙니다. 현대 교인들이나 이 신자들이 잘못해가지고 이제 세속화의 신학으로 물들어갑니다. 해방주의 신학이니 또는 이제 어떤 민권운동 신학이니 또 노동운동이니 또 여성운동 신학이니 어떤 여러 가지 신학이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많은 이 사회주의적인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건 기독교 운동이 아닙니다. 예수 이름을 팔아가지고 우리가 구제사업하고 전도사업하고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기독교 운동의 종국적인 목적에 꼭 두 가지, 이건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천하를 죽어도 바꿀 수 없는 영혼의 구원입니다. 생명의 구원입니다. 이 구원운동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도하고 교회의 운동을 일으키고 우리가 선교 사역을 하는 이것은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구원시키는 일입니다. 구원시켜서 죽을 사람들을 살려내고 살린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는 구원사업이 첫째 기독교의 대명의 사명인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교회 운동의 첫 번째 해야 할 하나님의 이 언약 안에 들은 대전제의 사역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해야 할 것이 뭐냐? 교회 운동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피로 값주어 세우신 교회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의 효과가 개인적으로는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의 구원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의 목적이 뭐냐? 이걸 우리 알아야 합니다. 교회를 세운 목적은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예배. 하나님께 대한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우리와 관계의 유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예배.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사명의 수행입니다. 사명의 수행이란 뭐냐? 전도해서 죽어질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가지고 그들을 가지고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를 이루는 목적은 무엇이냐? 이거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건설과 하늘나라의 확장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전도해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과, 그 다음 두 번째, 교회를 세워서 천국운동을 건설하고 천국을 건설하고 천국운동을 확산시켜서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셔서 하나님께서 대심판하신 다음에 영원한 메시아 왕국을 이룰 준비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받은 자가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이것이 이 신약 성경에서 요구하는 지상의 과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요구요 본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이름을 걸어가지고 사회운동을 하고 정치운동을 하고 어떤 약자 동정의 운동을 하고, 그거는 당연히 해야 할 하나의 선한 사회적인 윤리, 또 국가적인 사회적인 요구, 개인적인 요구에 우리가 하나의 동정적인 의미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적일 수는 없다는 걸 분명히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해 드리고, 그래서 신약시대에 이 분류의 내용은 양면을 드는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제 나름대로 이러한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 분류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언약의 경륜 시대를 저는 이렇게 분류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의 내용들을 보았을 때 첫째는 로고스 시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시간의 개념 안에서 우리가 해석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첫째가 로고스 시대. 요한복음 1장 1절에 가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세계가 소위 먼저 있었다는 걸 전제로 합니다. 이거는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한 무시무종의 하나님의 세계, 즉 로고스 시대가 있었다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6일 창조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에 없는 것을 유로 만드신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 안에서 또는 인류 역사 앞에서 이 우주 안에서 하나의 역사적으로 이루어졌던 사건이고 하나님의 경륜 안에 들어있었던 시대의 분류에 우리가 넣어놓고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6일 창조 이 기간을 통해 가지고 6일 창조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 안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과 또 이것들의 지배자로서의 인간까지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일곱째 되는 날 안식했다고는 7일 안식까지가 포함되어 있는 내용으로 이렇게 되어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첫째는 로고스 시대요, 둘째는 6일 창조 시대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이야기한 대로 7일 날 안식 시대입니다. 이거 우리가 말할 때는 일곱째 날 이것이 단순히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 이 문제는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지어는 이 안식일에 복을 주셔서 거룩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6일 창조의 사역을 완성시키시고 마치신 다음에 하루를 택하여서 쉬셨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쉰 거 아니라 복을 주셨다 했습니다. 복을 주셨뿐만 아니라 그날을 거룩하게 성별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7일 안식과 일맥상통한 내용의 뜻을 갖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더 중요한 일로 영원한 메시아 왕국의 영원한 안식의 세계를 우리가 상징하고 생각하면서 이날을 우리가 지킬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에덴 시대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에덴 시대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자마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자마자 에덴 시절의 세월이 없이 그저 우리가 타락해버렸다, 바로 타락해버렸다, 이러한 이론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에덴 시대의 역사가 우리는 상당 오랜 기간, 소위 요즘에 이야기한 대로 역사의 주기론자들의 이 주기 안에 포함시켰을 때 우리는 에덴 시대를 며칠로, 몇 년으로, 몇백 년으로, 몇천 년으로 계수해야 할 것이냐. 이거는 상당히 생각할 여러 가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선 에덴 동산은 낙원이었습니다. 파라다이스였습니다. 낙원 시대에는 숫자의 개념이 없습니다. 한 살 먹고 두 살 먹고 바로 그러한 숫자의 개념이 없습니다. 아담이 530살 되었을 때에 적어도 누굴 낳았습니까? 셋을 낳았습니다. 낳다는 그거는 이 에덴 동산에서 나온 다음에 낳았다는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덴 동산 안에 있을 때는 1년, 2년 숫자가 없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아담이가 몇 년을 거기서 살다가 나왔느냐 하는 숫자의 개념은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낙원 시대에는 숫자의 개념이 없습니다. 우리가 천당에 가면은 한 살 먹고 두 살 먹고 나이가 없습니다. 그거는 영원 무궁입니다. 현재가 영원한 미래요. 영원한 미래가 현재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는 현재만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에덴 동산이 존재했다는 것은 6일 창조와 함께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덴 시대에는 이 수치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하루라든가 1년이라든가 숫자적인 개념으로 해석할 수 없는 하나의 신비요. 동시에 이거는 이제 완전한 무죄의 상태에 있는 세대를 에덴 시대로 우리가 분류하고 들어가야 앞으로 우리가 역사적인 연대 해석에 여러 가지 문제 해결에 대한 이 문제들을 우리가 답할 수 있고 해결하는데 참고의 재료로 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타락시대입니다. 두말할 것 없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에 얼마를 누렸든지 누리다가 아담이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거기서 타락하고 범죄해서 쫓겨났습니다. 쫓겨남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적어도 그 역사가 우리가 계수한 대로는 4천을 이야기합니다마는 그것도 꼭 4천년이라고 이렇게 계수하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일단 그 기한이었다고 할지라도 이거는 통틀어서 세례 요한의 이르기까지 세례 요한을 마지막에 정점으로 해가지고 이것을 우리가 타락시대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 타락시대는 율법의 지배 아래 살았습니다. 양심과 율법이 지배하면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더듬어서 허덕이면서 살아가는 시기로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타락시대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많은 이 앞으로의 하나님이 반드시 인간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약속의 근거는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창세기 3장 15절부터 나왔습니다. 인간들이 타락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영원히 죽게 되었습니다. 그날로부터 죽음을 받아들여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인의 후손과 배암의 후손이 원수가 되어서 배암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물어뜯어 상하게 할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여인의 후손은 배암의 후손의 머리통을 깨뜨려서 마지막에 죽여버릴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원복음이요 복음의 시작. 그래서 이거는 종국적인 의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발꿈치 물림과 같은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이 이 살아나심, 죽지 않고 살아나심, 그래야 종국적으로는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대심판하셔서 마귀의 세계를 무저갱의 영원한 형보 속에 집어던지고, 그 다음에 메시아 왕국이 영원히 이제 완성해서 성취해서 이룰 것을 언약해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언약을 가지고 있으면서 구약 이 타락 시기에는 이 예수 그리스도 아직 오시기 이전이기 때문에 완전한 우리가 누리는 은혜 시대가 아닌 소위 타락의 시대, 이 시대를 우리가 율법이 지배한 율법 시대라고 이렇게 분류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서는 우리가 이제 은혜 시대, 소위 신약 시대, 승리 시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은혜 시대입니다. 은혜 시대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세례 요한까지를 마지막으로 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오늘에까지 우리들은 은혜 안에 삽니다. 우리 하나님의 축복 안에 삽니다. 우리는 가능치의 길에, 즉 영원한 영생의 가능이 이제 우리에게 열려져 있는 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강의를 받는 여러분은 물론이지만 혹시라도 이 채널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들어오신 예수를 믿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저는 분명히 절절하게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은혜 시대요, 구원의 시대요. 여러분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여러분에게 우리의 외침이 우리의 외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타까운 절규의 소리를 우리 믿는 사람을 대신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간곡한 외치심이요 부르심이요 여러분을 향한 초청의 메시지라는 걸 아시고 예수를 믿어야 하고, 이 기회에 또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적당히 우리가 예배당에 요식적으로 끌려다녀서 예배당에 다니는 사람이라 확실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원한 천국 세계를 향해서 갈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확실히 확증되는 시기로 우리는 받아들여서 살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영원한 안식시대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앞으로 종말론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종말론을 공부하게 되면 거기에는 내세의 문제가 자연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착해야 한다, 선해야 한다, 의로워야 한다, 거짓말 안 해야 한다, 양심대로 살아야 한다. 우리의 이성의 요구는 양심입니다. 이 양심은 최고의 선을 요구합니다. 착해야 한다. 도둑놈도 내가 도둑질했으니까 아들놈을 향해서 너는 큰 도둑놈 되라고 한 사람은 없습니다. 비록 애비는 어찌할 수 없이 도둑이었지만은 너희들만은 착하게 살아라, 너희들만은 정직하게 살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은 무엇인가 무서운 이 악에 대한, 죄에 대한 추구가 있을 것을, 이 추궁이 있을 것을, 다시 말하면 심판이 있을 것을, 단두대에 서서 단죄받을 시기가 있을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양사상에서는 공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역천자는 망할 것이고 순천자는 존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을 거역한 자는 망할 것이고 하늘에게 순종한 자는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건 이제 하늘이라는 막연한 개념이겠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확대 해석해서 적극적인 의미에서 기독교적인 진리로 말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살 것이고 하나님께 거역한 사람은 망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거는 현실적인 이 세대의 논리가 아닙니다. 영원한 안식세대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 영원한 안식세대라는 것은 천당과 지옥으로 나눠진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수많은 고생을 하면서 어려운 시련을 겪으면서 피눈물을 짜내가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사람의 몸에는 땀이 있습니다. 눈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가 있습니다. 이걸 삼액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삼액체를 다 쏟아가면서 벌어먹고 삽니다. 그러나 그거는 벌어먹고 살기 위한 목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내세가 있다는, 영원한 안식세대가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그 고통 속에 살면서도 우리가 그것을 악한 방법을 택하지 않고 선한 방법을 택해서 우리가 먹고 살아야 한다는 것은 바로 내세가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clears throat> 구원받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영원한 내세에 완전한 승리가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끝까지 믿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초청에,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이 안타까운 절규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고집하고 믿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은 불갑을 하나님의 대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이 세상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지 40일 동안 계시면서 우리 인간들에게 우리들도 부활할 걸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있을 곳을 예비하러 가노니 너희의 있을 곳을 예비한 다음에는 다시 너희들에게로 와서 너희들을 나 있는 곳으로 영접하리니. 요한계시록의 사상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너희들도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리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세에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영생을 누리고 영원한 안식세계에 들어갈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이요, 예수 그리스도 구속의 목적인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들은 구원의 완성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적어도 지금은 내가 구원을 분명히 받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거 알아야 합니다. 지옥 갈래야 갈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예수 안 믿는 분들이 예수 믿어도 천당 가느냐 안 가느냐 알 수 없다고 <clears throat> 이러한 논리는 맞지 않습니다. 왜냐? 이제 언약이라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은혜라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은혜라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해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런 거로 내가 천당 가는 것은 내가 갈 수 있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갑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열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이끌어서 나로 하여금 천당에 가게 했기 때문에 나는 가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말틴 루터가 당당하게 나는 지옥 갈래야 갈 수 없다고 선언했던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은 지옥 갈 수가 없습니다. 왜 못 가냐? 하나님의 잡으신 손이 나를 놓아주지를 않습니다. 이것을 예로 들면 이제 외나무 다리를 건너간 어린애기가 무서워서 이제 거기 가다가 멈춰 엄마 무서워 나 못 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엄마가 애기에 건네 엄마 치마폭을 든든히 붙잡고 꽉 붙잡고 조심조심 걸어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가 처음에는 엄마의 손을 붙들고 치마폭을 붙들고 조심조심 갑니다. 가니까 넘어지지 않고 그대로 잘 갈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엄마의 치마손을 놓고 발이 미끄러져서 엄마 하면서 떨어져 죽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에 이 애기가 떨어져서 죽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잡은 손에 대롱대롱 매달려서 다시 이제 건짐을 받아가지고 살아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거는 내가 잡은 손은 이제 죽게 되었지만은 엄마가 잡은 손이 놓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애기는 살았단 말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지옥 갈 수 없다는 것은 바로 여기에 뜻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어떨 때는 잡았다 놓았다 잡았다 놓았다, 잘 믿었다 못 믿었다 잘 믿었다 못 믿었다 이렇게 하루날로도 몇 번씩이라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잡으신 손이 나를 놓아주지 않기 때문에 나는 천당에 갑니다. 그런 거로 이것을 향해서 우리가 일컬어서 승리시대라고 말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은혜 구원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이요 승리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승리의 영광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한 메시아 왕국 하늘나라에 가서 승리의 완성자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권하면서 다 잘 믿는 사람이 되고 충실한 신자가 되시라고 권해드리면서 이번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